넘어 넘어 걱정은 bye bye 하고 jumping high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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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는 전국 일주 두근두근 Heartbeat 빵 인트로
남원 다 볼 수 있는 거 어디 있어요?
와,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준비됐어. 지도 펼치고 가볼까. 어색했던 밥상도 서툴렀던 말도 노해와 편견도.
아, 아니 이게 이렇게 바로 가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지금?
네.
선생님 왜 뒤 보고 계세요? 선생님 정면 안 보세요?
저는 뒤돌아서.
어? 아, 네!
빠른 걸음 하나 둘 셋 달려! 오케이, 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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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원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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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우와, 와, 아, 근데 너무 이쁜데. 와, 마음이 간질간질한 거 아세요? 와, 와, 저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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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높아. 우와, 우와.
진짜로 가 계시면 아, 내가 살짝 해드릴게요. 살짝.
와, 근데 도는 거 진짜. 근데 진짜 처음에 너무 무서웠는데 중간에 제가 봤던 풍경들 중에 가장 가장 최고였고, 지금 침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아직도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뭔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저게 목소리 저렇게 소리가 나온다니까요. 저 소리 질렀, 전 소리 안 질렀죠?
바이킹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아, 바이킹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이따 바이킹 탈 건데.
바이킹?
네.
안 돼. 바이킹?
네, 갑니다.
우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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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돼! 아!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우와! 아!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
아.
아!
동준아!
아!
동준아!
하지 마!
지금 저쪽 제정신 아니에요.
<laughs> 저기 제정신 아니야. 저 때가 진짜 무섭거든요. 와.
아이, 어디야, 여기?
이제 착륙장 왔어요.
오, 어, 사장님 어디에요?
여기 착륙장 앞에.
와, 저기, 아유,
동준, 동준아.
아, 와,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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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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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와. 동준아. 와. 동준이한테 가볼까요? 가면 저 때가 진짜 제일 정신없을 때거든요. 저 때가. 동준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지금 봐봐, 봐봐 지금 정신이 없다니까.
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나랑 똑같은 말 하네 진짜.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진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번 주에 딴 사람
아, 형, 바이킹이란 게 원래는 그냥 한번 으악 하고 올라가면 또 살짝 이게 그 준비 기간이 있잖아.
그때? 그치. 쉴 때가 있지. 이거는 바이킹은 이렇게 내려갈 때 그 느낌 있잖아.
어, 없어 그냥.
이 느낌이 계속되는 거야, 그게.
아, 목이 쉬었어 지금. 와, 와, 재밌는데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
그렇게 나도 목이 나가고 지금 정신이 없어. 재미는 있어. 진짜 재밌어. 그러니까.
와, 대박.
와, 뭐야 이거?
와, 이건 진짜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다 뭐지?
이게 지금 남원 명물인가요, 다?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와, 이게 하나하나가 다 명물인 건가?
다 맛있게 보이는데요?
남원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중에 한번
아, 김밥 냄새 너무 좋다, 이거.
오,
바로 먹으면 되나요?
대박.
디저트도 있어요.
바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음식에 집중하기 전에 팀별로 갔다 왔던 체험 어땠는지 잠깐 소감 좀
네,
아,
부탁드릴게요.
좋았어요.
아니 뭐 하셨어요? 가짜가 뭐예요 도대체?
VR로 우리 그 남원 다 이렇게 위로 이렇게 다 봤어요.
봤어요? 아, 남원을 볼 수 있었어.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본 거고 맞네.
그 같은 거는 근데 우리 네.
저희 그럼 바로 먹으면 되나요?
그런데 바로 먹게 해드릴 수는 없어서
아, 저 줄까요?
아, 또 무엇이 있나요?
이거 언제 먹는? 조금 이따 먹을까요?
복불복 게임을 해서
복불복?
이번에는 팀 게임이에요. 다 한 번에 성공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원하는 거를 네.
그럼 네 명이 팀인 거예요?
뭐 어떤 게 편하세요?
속담이 편할 것 같아요.
속담.
속담?
써?
어디?
속담이?
죄송해요. 언니가 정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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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해야 진짜 해야 되니까.
아니야, 근데 어차피 해야 돼. 어차피 해야 돼. 어차피 해야 돼.
해야 돼.
우물 안에
개구리.
너무 쉬워.
원숭이도
까먹었네요.
나무에서 떨어진다.
좋아, 좋아.
쉬운데? 여기까지 쉬웠어.
낱말을 새가 듣고
반말을 찍어준다!
아!
오.
바늘도둑이
단어도 나쁜 놈이지.
나쁜 놈이에요. 그 바로 나쁜 놈이에요.
단어도 나쁜 놈이야.
몰라요. 속담 몰라요.
근데 이거 훅 가져가시는 거야, 이렇게.
어.
너무하네.
수도 한번 갈까요?
수도 너무 약한데? 수도.
프랑스,
아우 진짜.
파리!
미국,
아우.
동준아! 동준아!
워싱턴. 워싱턴 DC.
됐어. 땡 안 했어. 땡 안 하셨어.
이집트,
어?
피라미드!
<laughs>
땡,
잠깐만.
아니, 저기. 시스!
아프,
리카!
와.
땡.
와, 앞에 줄 알았어.
그냥 발음 때문에 안 되니까. <laughs> 아니.
아저씨야.
무기기
창을 기회를 드릴게요.
어? 아, 스!
아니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좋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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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어?
이 내 사랑이로다.
좋다!
얼쑤!
와.
너 얼씨구 좋다.
아니, 나 너무 좋아가지고 추운 거 못하고 보고 듣고 있었어.
그러니까 나도. 와, 와, 와.
어.
최대한 다 넣어야죠.
아니 아니 네.
최대한 할 수 있으면. 와, 뭐야?
체하지 않게, 체하지 않게.
조심, 조심, 조심. 와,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누나.
대박.
오.
와. 어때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천천히 드시고, 천천히 드시고 얘기해주세요. 그럼 네 글자 없어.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김치,
찌개.
크레,
파스!
미끄,
염틀!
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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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
리자!
나는 형 모나 했는데.
이거랑 비슷할 수도 있겠다. 오징어 볶음. 아니야, 먹어, 먹어. 동준아, 너 먹어.
살아있어요. 저희가 다 해 먹어도 돼요?
그냥 남원 자체를 잘 모르고 있었다가 제가 직접 와보면서 이렇게 예쁜 곳도 진짜 많은 남원이구나, 그거를 좀 느꼈어요.
한복도 체험 이렇게 해보니까 재미있고, 그다음에 우리 광화루에서 오작교 가서 저는 학교에서 조그만 그 춘향가 배웠어요. 그 실제로 이렇게 그곳에 보니까 느낌이 이상해요.
북한의 한반도 지도 안에 북한 안에 남원이 없다라는 사실이 너무 실망스러웠는데 한국에 와서 남원을 직접 접하니까 너무 제가 그 영상 속에서 봤던 그런 모든 환경과 그런 모든 것들을 그냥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꿈 같았어요.
신기했어요. 우리나라의 춘향전과 북한의 춘향전이 조금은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통해서 통해서 다 같은 그 순애보적인 사랑을 알고 있구나, 바라보고 있구나를 느끼면서 신기했어요.
전국 곳곳을 넘고
통일 한반도도 넘고
세계인의 마음도 넘는 여행.
넘어온 김에 전국 일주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다음도
아, 진짜요?
떠난 김에 넘주행 빠빠빠 달려 달려 부흥 부흥 신나 신나 둠칫 둠칫 전국 일주 넘주행.